자, 안녕하세요. 장또삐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단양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양 강의 모습이고요. 저는 일단 지금 밥을 일단 먹고 바로 스카이워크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오늘 저에게 허락된 시간이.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오늘 하루 여행 잘 해보겠습니다. 단양역에서 버스를 타고 두 정거장 뒤에 내린 후에 지금 한 1.3km 약 20분을 걸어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더 편하게 갈 수 있겠지만 저처럼 뚜벅이신 분들은 조금 걸어야 하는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가는 길에 맛있는 거 있으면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스카이워크로 이동! 여러분, 너무 아름답죠? 단양의 모습입니다. 산 그리고 강, 하늘 이런 숲길까지 너무 아름다운, 산책로까지 너무 아름다운 그런 단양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제가 단양에 와서 지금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도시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느낌? 이 강에 비친 하늘의 모습이 너무 예쁜데요? 도시와 떨어진 것 같아서 그런 자연과의 그런 친근함? 자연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자연의 도시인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나 지인분들이랑 같이 와도 정말 좋을 것 같은 곳이에요. 와, 강에 비친 진짜 하늘의 모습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저는 지금 스카이워크까지 걸어가는 산책 코스가 있어서 그 길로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도보로도 갈 수 있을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가보는 겁니다. 제가 오늘 오후 7시 40분 KTX여가지고 그 전까지 단양을 쓱 한번 둘러보고 가야 돼서 한번 열심히 발빠르게 다녀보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저는 만천하 스카이워크로 가고 있는 산책로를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1.2km를 가면은 만천하 스카이워크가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정말로 아름다운 단양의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풍경을 즐기면서 한번 산책로를 걸어서 스카이워크까지 도착을 해보겠습니다. 오후 개장이라서 버스랑 이런 게 셔틀이 다 끊겨가지고 택시로만 올라갈 수 있대요. 차가 없으면. 그래가지고 지금 택시를 불렀는데 아주 <laughs> 빡셉니다. 위에 택시 기사님들 상주하고 안 계시죠? 역에서처럼 안 계셔요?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난 것 같아요. 지금 사장님이랑 절친이 됐는데 지금 다들 가시고 없어요. 문을 닫아가지고. 냉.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차들은 그럼 뭐예요? 네, 1분 뒤 도착이다. 네, 여러분, 저는 만천하 스카이워크에 도착을 했고 오는 과정이 굉장히 험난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스카이워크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고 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늘에 달도 보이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위에 올라가면 더 예쁘지 않을까? 네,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멋진 스카이워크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닥에 뚫려있는 유리를 걷는 줄 알았는데 아, 그건 저기구나. 제 야간 개장 시간인데 아직 손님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진짜 자연자연하죠. 자연자연한 곳으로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만천하 스카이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면 산으로 가득 둘러싸여 있는데 여기에 밑에 뻥 뚫린 유리를 걷는 곳이 있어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제가 좀 겁이 많은 편이라서 잘 즐길 수 있을지. 이거는 철조망으로 바닥이 이렇게 뚫려있고 여기 휴대폰 빠지면 큰일 나겠는데? 어떡해. 살짝 온몸이 저린다. 바닥만 안 보고 걸으면은 무섭진 않아요. 근데 갑자기 바람 불어서 날아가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은 좀 드네요. 여긴 유리다. 다행이다. 여기 끝쪽에 가면 떨어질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가겠거든요. 봐주세요, 여러분. <laughs> 여기 바로 절벽이에요. 이 아래도 바로 절벽이고 뒤에도 절벽, 여기도 절벽, 여기도 절벽. 여러분, 한번 제가 풍경을 다시 한번 쓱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하늘 색깔도 오묘하고 엄청나게 예쁘네요. 여기 보시면 집들이 아주 조그맣게 귀엽네요. 이렇게. 자, 여기서 한번 점프샷 한번 해볼까요? 무섭지만. 무서워요. 무서워요, 여러분. 만천하 스카이워크 성공! 여러분, 스카이워크 재밌게 보셨나요? 풍경이 일단 너무나도 예쁘고 오늘 하늘 색깔도 너무 예뻐서 재밌게 잘 구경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시장으로 넘어가가지고 밥 먹고 같이 서울로 넘어갈게요. 안녕. 진짜 예쁘네요, 여러분. 하늘 색깔이 지금 너무 예뻐서 공기도 좋고. 여러분은 지금 단양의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여기서부터는 휴대폰을 바닥에 빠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빼고 가겠습니다. 안녕. 하늘이 안 보이네. 지금 하늘 색깔이 엄청 예쁜데 이 색깔이야.
저는 여기서 좀 자연을 만끽하다가 택시 오면 내려가겠습니다. 오랜만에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여러분, 저는 단양 구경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먹을 거 구경 좀 해볼게요. 제가 시장을 여러분 좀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제주도 시장이랑은 뭐가 다른지, 서울 망원시장이랑 뭐가 다른지 한번 살펴보면서 먹을 거를 먹어보도록 합시다. 제가 오면서 너무 배고파 핫도그를 하나 먹었는데 괜히 먹었나? <laughs> 봤을 때 이 젊은이들이 있는 쪽이 그나마 좀 활성화돼 있는 그런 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통마늘 닭강정이 유명하더라고요. 이쪽 라인 한번 쓱 살펴볼게요. 비빔 막국수 맛있겠다. 열무 막국수도. 여러분, 저는 주씨에서 음료수를 하나 사들고 와가지고 떡갈비를 하나 먹어보고 그 다음에 치킨을 포장해 가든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램램. 주씨 도착. 떡갈비를 먹어보고 치킨을 포장해 가는 그런 루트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닭강정을 한번 그래도 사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포장 주문을 넣어보겠습니다. 네, 주문해도 될까요? 끝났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끝났대. 강제로 못 먹게 됐습니다. 어떡하지? <laughs> 내 계획이 깨졌어. 여러분, 왠지 이 두 곳이 맛집 같거든요? 이 두 곳에서 포장이 한번 되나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마늘빵을 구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맛있겠다. 치킨집은 40분 걸린다고 해서 못 먹고 마늘빵만 먹고 갈 것 같아요.
흑마늘이고요. 노란 거는 고구마인데 크림이 있기 때문에 이쑤시개 주셔야 돼요.
하선암, 중선암, 상선암, 사인암.
<laughs> 뭐가 많네요.
네, 그래서 팔경.
<laughs> 아, 그래서 팔경이구나.
동굴 네 군데.
아, 자연이 많군요.
동굴. 자연 동굴 네 군데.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구경시장에서 유명한 빵을 지금 사고 또 서비스로 하나 주셔가지고 이렇게 단양에 특산물을 들고 서울로 갑니다. 이건 좀 이따 열차에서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전 지금 단양역에 택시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 서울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오늘 단양 여행을 잘 마쳤는데요. 서울로 올라가기 전에 오늘 좋았던 점을 잠깐 얘기를 하고 가자면은, 자연이 너무 많아서 그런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환경이어서 너무 좋고 편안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 잘 놀다가 갑니다, 여러분. 단양 너무 좋아서 다음에 한번 더 오고 싶어요. 특히 스카이워크 야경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노을 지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또 와보고 싶었달까. 가족들이랑 다음엔 다시 한번 와보고 싶어요. 지금까지 너무 좋았던 장또삐의 단양 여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단양으로 놀러오세요. 안녕. 진짜 단양 놀러오세요. 너무 좋아. 여러분들도 꼭 단양으로 놀러오세요. 저는 그럼 서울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저는 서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한 단양 여행 너무 즐거웠고 저는 그럼 오늘 한번 자러 가볼게요. 단양 다음에 또 같이 놀러가요. 안녕.